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오늘 좀 늦었죠? 네, 착오가 좀 있어서 영상을 조금 늦게, 네, 교감을 늦게 시작해서 이번 영상을 좀 늦게 올라오게 됐습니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마초라고 합니다. 네, 이름은 마초이고요. 견주께서 주신 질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어떻게 별이 됐는지, 어떻게 가게 됐는지 궁금하다 하셨어요. 질병들이 있었지만 잘 관리하고 있었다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떠나게 돼서 네, 이런 질문을 하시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요, 별이 되어 떠나게 됐을 때 아프진 않았는지 라고 하셨거든요. 마초가 떠날 때 고통이 있지 않았는지 걱정이 돼요 라고 하셨어요. 사실 지문 밑에 있는 네, 이 질문을 엄마의 마음을 적어주지 않으셨다면 전 이 질문을 하지 않았을 거예요. 아이가 떠나갈 때요. 물론 이 질문하실 땐 다 같은 마음으로 질문하시겠지만 결국은 고통을 다시 기억해내야 되거든요. 그 마지막 순간을. 그렇기 때문에 별로 이 질문은 안 하는 게 맞아요, 사실은. 그런데 한편으로는 또 네, 이런 마음이거든요. 고통을 가지고 떠나진 않았는지 염려하는 마음. 네, 이런 것 때문에 이 질문은 네, 물어보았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질문이 조금이라도 어떻게 아팠어? 얼마나 아팠어? 만약에 이런 식이었다면 네, 이 질문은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지금 있는 곳은 어떤지, 어떤 곳에 있는지 네, 궁금하다 하셨어요. 무언가 보인다면요, 전에는 드리는데요. 요즘 잘 안 보여요. 네, 아이들이 어떤 곳에 있는지 주변이 잘 보이질 않아요. 그게 뭐 좋고 나쁘고 그런 건 아닌데요. 잘 안 보입니다. 네, 보이는 곳이 있다면 전에는 드리는데 평생 엄마만, 네, 엄마 바라기였던 아이를 혼자 보낸 것 같아서 네, 그 마음 이해합니다. 네, 걱정되신다고 지금 있는 곳이 어떤지 알고 싶다 하셨습니다. 엄마랑 살 때 가장 힘들었던 것이나 또는 싫었던 것이 있는지 네, 궁금하다 하셨고요. 엄마에게 언제 와줄 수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요청의 말 이렇게 있네요. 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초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어서와 마초하고 인사를 했는데요. 마주보고 있긴 한데요. 약간 대면대면에 해요. 어서 오세요 라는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목소리는 한 2, 3학년? 네, 초등학교 2학년, 3학년 정도의 그런 목소리로 들리고 있었어요. 정말 예쁘게 생겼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사진하고 똑같아요. 정말 예쁘게 생겼어요. 그래서 예쁘게 생겼네 라고 하니까요. 엄마가 자주 해주던 말이에요 라고 하고 있어요. 전 그 말을 듣는 것이 너무 좋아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럴 생각으로 아이와 뭔가 친해질 생각으로 한 말은 아니었는데 아이가 이 말을 들으니까 그냥 굉장히 친해진 것처럼 아까와의 첫 인상보다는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저를 바라보는 것들이. 아이의 눈높이만 맞춰준다면 보통 사람들에게도 이 아이는 친절했을 것 같습니다. 아이 스스로 기쁨을 찾는 걸 굉장히 좋아해서 아마 엄마는 아이와 함께하는 동안 많이 기쁜 일들이 많이 있었을 것 같아요. 엄마가 마초 만나서 꼭 물어봐 달라고 부탁하신 메시지들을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할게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어떻게 별이 된 것일까? 어떻게 가게 된 것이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잘 버틴 것이었어요 라고 합니다. 그 모든 것이 한 번에 동시적으로 저를 힘들게 한 것 같아요. 엄마의 걱정이 많았던 것만큼 나도 버티었던 거예요 라고 합니다. 그러니 원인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가지고 있던 작은 병들이 서로서로 뭉친 거예요. 하나가 무너지니까 다른 하나가 무너지고 계속해서 이런 것이 한꺼번에 닥쳤습니다. 무지개 다리를 건너게 떠날 때 아프지 않았니? 엄마는 고통에 있지 않았을까 너를 염려하고 계셔 라고 전했습니다. 떨림이 있었어요 라고 합니다. 그리곤 암흑이었어요. 난 여전히 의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감각은 느껴지지 않았어요.
아픔보다는 가벼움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기분이 너무너무 좋았어요. 두려움도 들지 않았어요. 그 모든 것을 바라보기만 했습니다. 그와 동시에 빛이 계속 있었습니다. 그 빛을 따라갔어요. 두려움 없이 따라갔어요. 라고 합니다. 지금 있는 곳은 어떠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장소는 보이지는 않았어요. 아이만 보였기 때문에 아마 장소가 보였다면 첫 장면에서 제가 항상 보이는 것들을 이야기를 해주거든요. 근데 장소는 보이지 않고 아이만 나타났기 때문에요. 아이가 저에게 전해준 것을 다시 전해드리는 겁니다. 여긴 굉장히 많은 영혼이 있어요 라고 합니다. 혼자 있지 않습니다. 난 이곳에 인도되어 온 것이지 버려진 것이 아니었어요 라고 합니다. 이곳엔 나를 살펴주는 분이 있어요. 눈웃음이 예쁜 분이세요. 저에게도 엄마가 해주었던 그 말을 해주었습니다. 예쁜 아이네 라고요. 수고했어 라고요. 편히 쉬라고. 나는 지상의 여행을 잘 마무리했었던 것입니다. 모두들 어서와, 수고했어 라고 이야기해줘요. 그리고 물어봅니다. 너희 지상에서의 사랑은 어땠어? 라고요. 난 언제나 이야기해요. 최고였어. 엄마랑 살 때 가장 힘들었던 것이나 싫었던 것이 있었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엄마랑 살면서 힘들었던 것은 없지만 가만히 있는 것이 힘들었을지도 몰라요 라고 합니다. 움직이는 게 뛰어다니는 것이 훨씬 더, 훨씬 재미있었거든요. 내가 재미있으면 엄마가 바쁘고 엄마가 편안하면 난 좀이 쑤시곤 했습니다. 바깥의 냄새는 항상 날 유혹했거든요.
싫었던 건 없고요. 힘들었던 것도 없었어요. 가만히 있는 게 어려웠다라고 합니다. 뭔지 이해가 갈 것 같아요. 엄마에게 언제 와줄 수 있어? 언제 돌아오게 될까? 라고 물었습니다. 사다리가 눈앞에 있어요. 그래서 사다리를 올라갔어요. 올라가니까 이제 지붕 같은 건데 올라와 있어요. 올라와서 이렇게 보이니까요. 저 멀리서 보이는 것이 있었어요. 모래바람이 불어오고 있었습니다. 붉은 모래바람이. 근데 저 모래바람이 사그러질 것 같지 않아요. 뭐 중간쯤 오다가 뭐 사라지거나 그런 정도가 아니라 엄청난 기세로 네, 곧 여기까지 닥칠 것 같아요. 그 붉은 모래바람을 봤을 때는 두 가지가 떠올랐어요. 저는 동시에. 3, 4월이라는 것도 떠올랐고요. 그리고 그 붉은 바람을 보면서 마치 마초처럼, 마초의 색깔과 거의 똑같은데 네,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마초가 막 달려오는 듯한 그런 것들이 보였어요. 그래서 언제 돌아오는가 라는 대답엔요. 황사가 심한 3월에서 4월 사이에 태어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마초가 떠날 때 엄마가 옆에 있지 못한 것이 너무 슬프고 미안하다고 하셔 라고 전했습니다. 엄마는 마지막에 마음을 두고 계시는군요. 나는 엄마와의 전체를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중요하지 않아요. 어떤 여행을 했는가가 중요합니다. 그러니 엄마도 그것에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 일로 나는 슬퍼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마지막 만남이 아니니까요. 보세요. 지금도 난 엄마의 목소리 앞에 있습니다. 엄마는 마초가 없는 하루하루가 너무 힘들다 하셔. 빨리 와달라고 하셔. 라고 전했거든요. 네, 전 원래 빠르잖아요. 우리가 만날 날은 아주 빠르게 도착할 것입니다. 그 과정을 혹시 보고 싶으신가요? 그럼 엄마가 움직여 보세요. 우리의 만남의 과정을 직접 볼 수 있고 체험할 수 있어요. 라고 합니다.
네, 전 이렇게 마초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혹시 마초와 만나는 과정을 보고 싶으신가요? 그럼 앞으로 마초의 말대로 해보세요. 어떤 샵을 찾을 것인지, 브리더를 만나서 어떤 모견을 만나볼 것인지. 네, 단순히 그렇게만 보면 내가 무언가 하는 거지만 전체를 놓고 보면 마초와 엄마가 만나는 하나의 과정이에요. 네. 실제로 막연히 어딘가가 되겠지 하는 그런 것이 아닌 눈으로 체험할 수 있는 과정이요. 만나는 과정. 네, 직접 볼 수 있고 체험할 수 있다라고 하니까요. 다음에 또 질문 자세히 준비하셔서 어떤 식으로 만나게 될지 또는 어떻게 기다린다든가 이런 것들을 전하면 좀 더 자세히 그런 상황이 잘 보이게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